아, 여기서 내려오다가 미끄러지면서 아, 멍청이 멍청이. 아이고, 아파. 이렇게 막상 다치고 나니까는 후회스럽습니다. 좀 더워도 장갑을 낄걸. 장갑을 안 꼈으면 이렇게까지 까지진 않았을 건데요. 여러분들 좀 손이 더워도, 제가 요즘 다 덥고 답답해서 장갑을 벗고 다니는 습관이 생겼어요. 아휴, 여러분들은 좀 손이 답답하고 더워도 장갑을 꼭 끼세요. 이 상처 안 날 것도 이렇게 나니까 장갑을 안 끼고 맨손으로 다니면. 이건 또 산행주의사항이 될 수가 있죠. 우리가 산에서 상처가 나면 뭐 파상풍균도 들어올 수가 있고, 그다음 황색, 포도, 상구균, 그것도 뭐 가볍게 감염이나 또 혈관에 침투하면 또 심각한 감염도 일어난다고 그러더라고요. 생명까지도 위협되고. 그래서 뭐 산에서는 상처가 안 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려면 좀 답답해도 더워도 장갑을 끼자. 예, 이상입니다.